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지난 주말 충남 홍성에서 열린 피아노 콩쿠르에 심사를 다녀왔어요. 장장 6시간의 대장정이었는데요. 요즘은 이렇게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출장을 가게 되면 그 지역에 있는 꽃시장이나 식물카페를 꼭 검색을 해보고 있어요. 이곳 홍성에서도 식물카페라고 검색을 해보니 식물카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심사가 끝나자마자 바로 달려가 보았습니다. 이날은 날이 굉장히 흐리고 비도 왔다가 그쳤다 이렇게 했어요. 뭔가 새로 생긴 신도시 느낌이었는데요. 엘리베이터도 아직 포장이 덜 뜯겨 있고 입점 업체도 많지 않았습니다. 3층에 있는 나인즈라는 식물 카페예요. 아니, 생각했던 것보다 규모가 꽤 커서 놀랐습니다. 카페 안에 온실로 추정되는 공간도 보이고요. 설레임을 가득 안고 바로 입장해 보았습니다. 뭔가 외국에 와 있는 기분을 느꼈어요. 식물이야 항상 집에서도 보고 온실에서도 보는 존재이긴 한데요. 지푸라기로 만들어진 파라솔과 식물 등의 색감 때문에 그런지 동남아시아나 남미 쪽 더운 나라에 온 느낌을 받았습니다. 유리창 너머로도 어마어마한 양의 식물들이 보이시죠? 카페 복도 쪽에는 여러 선반들의 식물 등을 설치해서 식물을 DP해 두었고요. 창가로는 키가 큰 식물들이 자라고 있었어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덩치가 큰 식물들이 많이 있어서 놀랐습니다. 일단 카페에 왔으니 커피 한 잔을 시키고 숨을 돌렸습니다. 요즘은 아이스라떼를 시키고 얼음을 빼달라고 주문을 하는 편인데 빨리 식물 영상을 찍고 싶어서 얼음 빼달라는 부탁을 못 드렸네요. 요즘 식물 카페를 가보면 이렇게 컵받침도 잎 모양으로 디자인된 것을 사용하시더라고요. 몬스테라 잎이겠죠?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몇몇 대품의 식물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판매를 하는 것 같았어요. 주로 베고니아들이 많이 보였고 열대 관엽식물들도 상당수 있었습니다. 창가를 살펴보니 썬팅이 강하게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이렇게 되면 창을 통해 들어오는 햇빛의 양이 줄어들어서 식물도 웃자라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점을 보완하기 위해 식물 등을 굉장히 많이 설치해 놓은 것 같아요. 창가에도 많이 설치되어 있고 카페 중앙 부분에는 이렇게 레일을 설치해서 역시 식물 등을 곳곳에 켜두었어요. 대형 테라리움이라고 봐야 할까요? 거대한 유리하우스도 있었는데 관엽식물과 덩굴식물들이 한데 어우러져 있어서 굉장히 예뻤습니다. 카페에는 상주하는 강아지도 있었는데요. 털을 짧게 깎은 비숑인가요? 엄청 순하고 사람을 잘 따라서 한참 놀아줬습니다. 근데 처음에만 잘 놀아주더니 조금 지나니까 아는 척도 안 해요. 아무리 불러도 본 척도 안 하죠. 바닥에 엎어져 자고 있길래 조금 더 만져줬는데 귀찮았는지 휙 가버립니다.
카페 내 온실 공간은 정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관계자외 출입금지 팻말이 붙어 있어서 밖에서만 관찰했어요. 들어가 봐도 되나요? 라고 여쭤보고 싶었는데 안 된다고 하실까봐 못 물어보았습니다. 정말 빼곡하게 식물들이 보이죠. 저곳은 습도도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식물 등도 굉장히 많이 설치가 되어 있고 선풍기도 보이고 식물만을 위한 공간으로 꾸며두신 것 같습니다. 출입 금지긴 하지만 이렇게 밖에서 유리창을 통해 식물들을 구경할 수 있어요. 다만 카메라에는 유리창에 비치는 모습들이 잘 투과돼서 잘 안 보이지만 눈으로 직접 보시면 생각보다 잘 보입니다. 오늘은 이곳 나인즈 식물카페에서 자라는 대품의 식물들을 위주로 조금 더 살펴보려고 해요. 첫 번째 식물은 목베고니아입니다. 품종명이 조금 헷갈렸어요. 잎의 폭이 좁고 땡땡이 무늬가 작으면서 흰 꽃을 피우는데 소요카제인 것 같으면서도 제가 보던 소요카제보다는 잎이 훨씬 큰 것 같기도 하고, 또 새로 자란 잎이 작은 걸 보면 대품으로 자라난 소요카제인 것도 같고, 혹시 정확하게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쨌든 가지 곳곳에 꽃들이 풍성하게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트 모양을 한 꽃이 수꽃이에요. 목베고니아는 암꽃과 수꽃을 따로 피우는데요. 암꽃은 수꽃에 비해 꽃잎이 많고 뭔가 더 풍성한 느낌으로 핍니다. 제가 키우는 스노우캡이 조금 더 덩치가 크기에 으쓱했지만 제 스노우캡은 요즘에 꽃을 안 피워주고 있어요. 다음 식물은 파스타짜넘입니다. 실내에서 키운 파스타짜넘 치고는 덩치가 꽤 크죠. 신기하게도 벌레 흔적이 전혀 없었어요. 흙은 정글 믹스를 사용해서 배수와 통기에 신경을 쓰신 것 같고 가장자리를 보면 새잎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해충의 흔적이 없는 것도 신기했지만 잎의 광택이 반짝반짝 너무 잘 돌아서 엄청 놀랐어요. 제가 거실에서 키웠을 때는 응애도 많이 생기고 잎에 광택도 없고 그랬는데 관리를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식물은 저도 키우고 있지만 올해 초 줄기를 다 잘라서 분양을 보냈던 베메라입니다. 집에선 덩치가 너무 커져가지고 식물마켓에 나가면서 분양을 보냈었는데 막상 이곳에서 더 큰 모습의 베메라를 보니 다시 슬슬 입질이 오기 시작했어요. 모두 분양 보내고 밑둥을 새로 키우고 있는데 내년까지 잘 키워서 이렇게 크고 멋진 잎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파라이소 베르디라는 필로덴드론 속 식물인데요. 오늘 이곳에 와서 성체 파라이소 베르디를 처음 봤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파라이소 베르디는 잎의 무늬 색감과 패턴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큰 관심이 없던 식물인데 대왕잎을 보니 좀 멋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하나 데려다가 키워야겠습니다. 이 식물은 어떤 잎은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고 어떤 잎은 초록색으로만 나오기도 해요. 무늬의 강도가 복불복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새로운 잎을 기다리는 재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무늬 몬스테라입니다. 찐잎을 넘어서 콧구멍까지 가지고 있는 큰 잎을 가지고 있네요. 무늬의 색감이 크림색이어서 크림몬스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워낙 강건하고 무늬가 잘 유지되기 때문에 몬스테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강건한 식물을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께 강추하는 식물이에요. 아직까지는 가격이 조금 높지만 조그만 애기 무늬 몬스테라는 저렴해졌으니까 작은 거부터 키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필로덴드론 테뉴입니다. 올해 초까지 엄청난 인기를 가졌던 빨래판 잎을 가진 식물이에요. 테뉴의 성체 잎도 오늘 처음 봤어요. 실물로는 처음 봤는데 정말 멋있었습니다. 항상 애기잎 테뉴만 봤었기 때문에 얘한테도 큰 매력을 못 느꼈었는데요. 확실히 성체 잎을 보니까 이것도 살짝 욕심이 나더라고요. 진짜 빨래판 혹은 주름 잡힌 옷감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굉장히 매력적인 잎을 가진 필로덴드론 테뉴입니다. 그 다음은 대왕 스킨이에요. 정설로는 따로 거대하게 자라는 스킨 품종이 있는 건 아니라고 해요. 그리고 스킨답서스를 위로 자랄 수 있게 해주면 잎이 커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이번에 완전 정확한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위로 자랄 수 있게 해줘야 잎이 커지는 것도 맞는데요. 거기에 한 가지 조건을 더 추가해줘야 하더라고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 순 없고 궁금하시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키우고 있지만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몬스테라 에스쿠엘레토입니다. 흡사 살만 발라지고 남은 생선 뼈 같지 않나요? 걸레짝 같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런 모습이 에스쿠엘레토의 찐 매력입니다. 에스쿠엘레토는 정말 강한 빛 아래에서 키우지 않으면 잘 자라다가도 이렇게 촉수를 내기 시작해요. 잎이 없는 촉수를 내는 이유는 빛이 부족해지면 더 많은 빛이 내려쬐는 곳으로 빠른 시간에 이동을 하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 순전히 제 내피셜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확실히 빛을 잘 보여주면 촉수로 자라다가 다시 잎을 내어주거든요. 판매되는 식물들도 가만히 살펴보니 잎의 색감에 맞춰서 진열을 해두신 것 같아요. 뭔가 통일성을 보이면서도 잎의 색감이 점점 진해져가는 느낌을 주어서 특색이 있었습니다. 잠깐만 구경하고 얼른 집으로 가려고 했는데 해가 벌써 져버렸습니다. 주말이라 그런지 집까지 오는 데만 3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나름 재미있는 하루였어요. 다음에 또 다른 지역을 가게 된다면 그 지역의 꽃시장이나 식물 카페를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